그런 전쟁을.
시세도 많이 받고.
예. 근데 이제 우리는 전쟁 이후의 세대라 지금 이 코로나가 가장 큰 전쟁만큼이나 큰 재앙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지금
지금도 전쟁 상태입니다.
전쟁 상태지. 왜냐? 휴전 중이니까.
예, 휴전 중이고 오히려 전쟁보다도 더 잔혹한, 이를테면 생각이라든가 생활이라든가 전쟁이 숨어 있으니까 더 냉혹하고 잔혹한 그런 상태라고 봐야죠.
근데 미국, 북한, 남한 금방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그렇죠. 안 됩니다. 이게 그 문제는 저 북한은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미국이 전쟁으로 먹고 사는 나라 아닙니까?
그러네.
예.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그 미국이나 일본 애들 밑에 빌붙어서 온갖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세력들도 전쟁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수두룩벅적하지요.
그래서 어디다 기댈 데도 없어.
네, 우리 기댈 데도 없어요. 예.
그래서 생각한 것이
예. 정말 멋진 캠페인입니다. 왜냐하면 1억을 받는다는 게 뭐냐면, 근데 우리 동아시아에서 한반도 전쟁 때문에 그 전쟁의 피해를 겪을 사람들이 수두룩벅적합니다.
수두룩 복잡하지.
예, 타이완이라든가 오키나와라든가 뭐 일본에도 그런 그 뭐 양심적인 주민들 할 것 없이 전부 한반도의 전쟁의 피해를 다 겪게 되지요.
예.
여기서 전쟁이 일어나면
그래서 1억 명 서명 가능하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벌써 시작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거든.
예. 권력이나 국가나 government, 정부는 믿을 수가 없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피해를 보는 게 바로 약자들입니다. 저는 이 서명운동이 동아시아 시민사회의 연대로 이건 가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1억 명을 꼭 채웁시다.
채웁시다.
예.
고맙습니다.
그것이 한반도의 전쟁을 그나마 끝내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지름길.
네, 지름길입니다.
자, 홍성담 화백의 인터뷰입니다.